지금 어디 가요?
뉴뉴얌. 코노 가고 싶.
와, 서울 멋있다.
서울 처음 와봐.
서울 처음 와봐.
서울 처음 와봐.
저희 사실 경상도에서 올라왔거든요.
왜 너가? 아, 난 서울 출신. 나 성북구에서 태어났어.
어, 진짜?
음.
이 친구는 가좌. 그 서울 가좌 말고.
가자로 가자. 어? 우리 유튜브 할 수 없어. 어?
내가 들잖아? 너만 찍고 너가 들잖아? 나만 찍는다.
지갑을 사뛰기!
베이지충, 블랙 레드.
빨. 아니, 양쪽에 빨간색 뭐야?
제가 빨강이로 보이시나요?
빨갱이로 보이세요?
힘들어요.
아니에요, 원래 지갑. 원래 쓰는 지갑.
어? 얼굴 대박. 이랬는데 이래됐습니다.
요래 됐거든요. 아니, 머리 진짜 잘 어울려, 그치? 일본인 같아.
수환이가 단발을
일본인 같아.
중국인 같아.
친구가 스톰이래.
적토마?
배부른데 빵 하나 먹을래? 나 배부른데 빵 하나. 지금 중랑역에서 울타리 곱창 가는 길임.
<laughs> 너의 대본 읽어? 중랑역에서.
아, 당연하, 저 앞에 웨이팅 같다. 해.
아, 저거 웨이팅이야?
웨이팅.
어?
내가
쿠라이노스키요.
하늘이 맺자키. 아, 나에 대해 기억하지 말 것.
이건 첫 번째 레슨.
것.
이건 첫 번째 레슨.
날 진심으로 좋아하지 말 것.
뭐래? 기다릴 테니 누루이마고 카뿌.
빵.
저희 사실 십덕이에요.
힘이 너 맞다, 나 쿠폰 있지?
하하. 응, 응, 응.
이번에야말로 쿠폰 써야 하나.
얼마짜리야?
오천 원! 가 나만 쓸 거기기. 나만 쓸 거기기.
나마스테.
나만 쓸.
나는 남자친구.
나는 여자친구. 내 말이 다 맞고 네 말은 다 틀려. 난 여자친구.
나는 남자.
내가 곱창 먹고 싶으면 니도 먹어야 돼. 난 여자친구.
나는 남자.
내가 커피 시키면 너는 빵을 사와.